자, 시뻘건 거 먹어보겠습니다. 청주 미친만두. 매워. 매운데 막 와 막 이건 아니야. 내가 이게 호들갑을 봤거든. 엄청 매워서 막 죽는 줄 알았다. 많이 매운데 죽을 정도는 아니다. <coughs> 나 저거 먼저 치우라니까 내가. 롯데리아 햄버거인데요. 불고기 오징어 뭐 익스트림 버거랑 청주 매운만두가 있어가지고 시켰습니다. 이거 세트인데 아메리카노로 바꾼 거예요. 콜라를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바꾼 거고, 요거는 쿨피스 같이 들어가 있는 거. 쿨피스를 같이 먹어야 이 매운 만두를 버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시켰어요. 그래서 플레이팅을 좀 해야죠. 플레이팅을 해야 맛있어 보이니까. 자, 플레이팅하고, 이 만두가 진짜 맵대. 청주 미친만두 롯데리아에서 또 나왔거든요. 다른 브랜드에서 뭐 대파버거니 뭐 이거저거 나오는데 왜 잠잠하나 했어. 뭐 사실상 왕의 귀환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뭐 만두도 나와요. 그냥 햄버거집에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만두가 나와. 이 빨간 게 미친 만두고 하얀 게 매운 만두예요. 그래서 햄버거 브랜드에서 만두까지 나온다. 뭐 맥도날드 대파버거니 뭐니 막 이렇게 막 나와. 하는데 얘네들이 아직 덜 맞았네. 야, 색다른 거라온 건 말이야. 일단 버거에서 벗어나야 돼. 너네는 버거에서 벗어날 생각을 해본 적 있니? 하면서 만두를 낸다. 그러니까 항상 그 신의 한 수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고정관념 속에 박혀있던 이런 상황에서 그냥 만두를 툭 내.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느낌을 어떻게 줘야 되냐? 야, 우리 만두도 한번 해봤어. 이게 호들갑을 떨면 안 돼요. 신의 한 수, 왕의 한 수는 그렇게 하잖아. 당연한 듯이 한 10년 전부터 만두를 냈던 것처럼 당연하게 그냥 만두를 껴서 팔아. 어느 생각부터. 자, 이번에 청주만두 말하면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호들갑을 안 떠니까 버거집에서 만두까지? 뭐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야. 마치 10년 전부터 옛날에 만두를 냈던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오는 어떤 왕의 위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이거 불고기 버거 익스트림 오징어 이거 또 같이 시켰거든요. 이거는 뭐 그냥 예전처럼 롯데리아 하면 알잖아요. 근본 없죠? 네, 그냥 근본 없겠죠 뭐. 자, 이렇게 오징어 이 패티랑 그냥 소고기 패티랑 양상추랑 같이 시켰죠. 아, 여기서 말하는 이제 근본 없다는 건요, 모든 게 다 바뀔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옛날 이건희 회장님이 뭐 마누라와 자식 빼고 다 바꿔라 뭐 이게 신경영 했잖아요. 롯데리아가 그런 거예요. 내가 봤을 땐 롯데리아는 햄버거 사라질 수도 있어요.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계속 바뀔 수 있는 버거 브랜드라는 거. 이거저거 다 하고 잘 돼도 그냥 메뉴 갖다 버리고 <laughs> 안 돼도 갖다 버리고 계속 새롭게 만들고, 그러니까 스타트업 기업을 보는 것 같은, 계속 새롭게 메뉴 잘 돼도 고정 잘 안 시켜주죠. 그래서 근본이 없다는 건 항상 바뀔 준비가 되어 있다. 다채롭고 변화무쌍한 이런 현대사회에서 살아남기 최적화되어 있는 브랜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매운 소스네요 이거. 아래는 불고기 버거 패티고 위에 매워. 오징어도 매워요. 빨간 오징어야. 오징어 살이 굉장히 촘촘하게 박혀 있습니다. 나 이런 말 하기 싫은데 오징어 버거? 이 패티는 보통 이제 새우버거 맛이 나잖아요. 명태살 이렇게 넣어서 그런 식감인데 맛도 비슷한데 일단 맵게 하고 오징어를 박아 넣은 게 굉장히 식감이 좋다. 근데 왜 그런 말 하기 싫어요? 아, 우리 사이에 낯간지럽잖아. 다만 덜 매웠으면 범용성이 더 좋았겠다. 내가 맵찔 중에서는 맵돌이에요. 그러니까 매운데 진짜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은 좀 힘들어할 것 같은 매운맛. 그리고 오징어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만족도가 좋다. 그리고 불고기 버거 소스랑 묘하게 잘 어우러진다. 옛날부터 사람들이 롯데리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렇게 했는데 진짜 롯데리아의 시대가 왔나? 옛날에는 좀 약간 점포수로 밀어가지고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솔직히 인구수 적은 동네에 가면 롯데리아밖에 없어서 선택지가 롯데리아만 먹어야 되고 그런 게 있었잖아요. 옛날에 뭐 버거킹 근처에 있다고 막 버세권 막 이랬어. 아, 근데 롤 밸런스 패치처럼 등락을 계속 하다 보니까 롯데리아의 시대가 왔네? 개인적으로 롯데리아 한우 트러플 머쉬룸 버거 좋아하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롯데리아에서 한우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나는 한우가 들어가서 한우의 이미지가 좀 바뀌었어. 옛날엔 한우? 그냥 맛있는 거다. 근데 요즘에는 한우 딱 이러면 맛 대비 비쌀 것 같아. 그런 느낌 있지 않아요? 일반 소비자가 느낄 때 한우 이러면은 맛있지. 맛있는데 맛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뛰어. 그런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한우 하면 맛이 먼저 떠오르는 게 아니고 가격이 먼저 떠오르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수입 먹고 싶어. 막 그냥 호주 이런 거 먹고 싶고. 이미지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 한우가 좀 부담스럽다는 느낌. 한우가 비싼 이유는 땅이 좁아서가 아닐까요? 외국은 땅이 너무 넓잖아. 많이 하면은 많이 남잖아. 그냥 뇌피셜. 그리고 한우가 그냥 아예 다른 소예요? 한우라는 품종은 우리나라에만 있어? 나 그거 개념도 몰라. 그러니까 그 봐봐, 개념을 모르니까 한우가 아예 다른 품종인가? 아니면 그냥 우리나라식으로 뭐 이렇게 키워가지고 해서 그게 한우인가? 키우는 방식 때문에 한우인가? 뭐가 한우인가? 모르잖아. 뭐 품종이 있을 거 아니야. 뭐 개도 품종이 있고 고양이도 있듯이. 근데 모르잖아. 그러니까 무지에서 오는 가격이 너무 세니까 거부감, 두려움, 공포 이런 게 있는 거지. 나 같은 막립은 아무 고기나 먹어도 그냥 비슷비슷한데? 너무 비싼데? 그리고 롯데리아 한우버거 먹을 때 더 부담스럽게 하는 거, 이거 진짜 정말 로스러운데 햄버거에 그 추노 도장을 찍어요. 한우라고. 로스럽다는 약간 이런 거야. 아무도 할 생각을 안 했는데 안 한 이유는 해서 더 좀 별로 같아서. <laughs> 그런 것들을 서슴치 않고 거리끼지 않고 하는 게 로스러움의 정신이거든. 해서 오히려 더 별로인 거를 거침없이 해. 근데 그러다가 하나씩 얻어 걸린다는 거야, 내 말은. 근데 저번에도 말했어, 이거 햄버거 먹으면서. 일단 해서 모든 행동의 결과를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예측하지 못한 결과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얻어 걸리는 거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좋은 결과들이 있는데 그게 롯데리아만이 할 수 있다. 얻을 수 있는 결과다. 돌연변이를 마구 만들어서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보면 불리한 게 많아, 보통의 돌연변이들은. 근데 간혹 가다가 이 환경에 완전 찰떡같이 적응할 수 있는 돌연변이들도 있다. 그리고 갑자기 환경이 급변하면서 그 돌연변이에 맞는 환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돌연변이가 이제 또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롯데리아는 약간 그런 돌연변이 같은 버거들을 계속 만들어낸다. 햄버거는 일단 대만족. 최근에 먹은 버거 중에 가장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만두 한번 먹겠습니다. 햄버거집에서 만든 만두. 미친 거거든요, 사실은. 이게 세트예요. 이 두 개, 그리고 미친 만두 두 개, 이 쿨피스까지 해서 세트예요. 이게 얼마더라? 6,000 얼마인데? 원래는 먹을 때 요거 바꿀 수 있어요. 후렌치 후라이를 이거 두 개로 바꿀 수 있어요. 900원 주고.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배달비가 부족해서, 최소 주문 금액이 부족해서 그냥 아예 따로 시켰습니다. 그래서 음료수가 두 개가 되잖아, 그러면. 그래서 이거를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바꿨습니다. 일단 매운 만두부터 먹겠습니다. 이거 경고문 있었어요. 매운맛 섭취에 민감하신 분들은 섭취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두 개 두 개 섞은 거는 이제 성미 만두라고 합니다. 섞은 미친 만두인가? 요거부터 먹을게요. 그냥 매운 만두. 안에는 빨갛습니다. 배달비를 내는데 왜 최소 주문 금액이 존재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왜냐하면은 배달비를 우리도 내는데 저쪽도 내거든. 그러니까 그쪽도 배달비를 감당하려면은 최소 금액이 있어야. 그래서 그래. 근데 이제 일단 매장에서 먹는 금액보다 배달해서 시켜 먹는 금액이 더 비싸게 책정되면서 최소 주문 금액까지 붙이는 경우가 있죠. 일단 요거 매운 만두는요, 오징어 그 버거가 매웠잖아요. 그거보다 안 매워요. 이건 아예 안 매워. 그냥 매운 만두 가로치고 안 매움. 뭐 마비되고 이런 게 아닌 것 같아. 그냥 안 매워요. 페이크야 그냥 이거. 이거는 이제 쿨피스입니다. 매운 거 같이 먹으라고 롯데리아에서 팔아요. 자, 시뻘건 거 먹어보겠습니다. 청주 미친만두. 청주의 미친만두랑 콜라보한 건가 봐. 미친만두라는 게 있는데 매워. 매운데 막 와! 막 이건 아니야. 옛날에 그 안산의 정든 닭발이 진짜 매웠는데 그 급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이게 호들갑을 봤거든. 엄청 매워서 막 죽는 줄 알았다. 많이 매운데 죽을 정도는 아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그 다른 분들도 먹어봐야 되니까 따로 빼놓을게요. 저는 매운 만두 한 번 더. 아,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맵긴 매운데 거기서 이랬거든. 쿨피스 꼭 시켜야 된다고. 안 그러면 힘들다고. 근데 이런 독특한 시즌 메뉴는 다른 분들도 먹어봐야 되잖아. <clears throat> 이거 그 정도는 아니야. 근데 진짜 여기 한번 청소해야겠다. 이거 한번 청소해야겠다. 나 이거 무한도전에서 봤어. 개매운 맛임. 근데 그때 그거랑 다르겠지. 무한도전에 나온 거랑은. 미친만두가 진짜 매워도 그대로 냈을까? 못 내지. 클레임 들어올 수도 있는데요. 미친만두 나오는 만큼 하면.
<coughs> 저 저거 먼지 치우라니까 내가. 여기 이거 다 먼지야 이게. 실제로 원래 그 청주 미친만두가 더 맵대. 아, 왜냐하면은 내가 이제 괜히 하는 말이 아니고 별로 안 매워 그렇게까지. 킹뚜껑 정도. 핵불닭은 내가 안 먹어봐서 모르겠고 맵지. 그러니까 매운데 원칩 챌린지 막 먹고 막 복통 호소 이 정도는 아니다. 킹뚜껑 맵냐고? 킹뚜껑이 많이 매워요. 불닭보다 매워요. 내가 그때 킹뚜껑 광고하면서 보여줬죠. 스코빌 수치가 일반 시중 라면 이런 거 중에서는 거의 그냥 탑이었어. 핵불닭하고 비슷했던 것 같아. 마라 음식은 어떤 맛이냐면요, 매운 거랑은 달라요. 얼얼해. 마비가 되는 맛. 근데 마라를 매운 정도를 또 조절할 수 있어. 엄청 매우면서 얼얼, 적당히 매우면서 얼얼, 이게 있는데 마라 하면 엄청 매워. 이건 아니야. 그러니까 킹뚜껑 나 처음에 먹을 때도 어? 그렇게 안 매운데? 이러면서 먹어봤는데 확실히 이게 혀에 닿을 때 뜨겁다는 느낌이 들어. 매운 걸로 닿기만 해도 통증이 들어간다. 여러 번 먹으면 나중에 아 뜨거 아 뜨거 뜨거운 줄 알았는데 그게 통증이었어. 라면 뜨겁게 해서 먹으니까 이게 통증인지 매운 건지 몰라. 근데 그게 뜨거워서 그런 게 아니야. 그리고 다 먹고 나면은 얼얼한데 땀이 많이 나와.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직원분 드리려고. 알았어요. 그러면 오케이. 그럼 내가 먹을 테니까 직원분들은 그냥 따로 시켜서 드시라고 할게요. 그러면 내가 직원분들도 맛 좀 보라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냥 내가 먹어요 그냥. 아, 정말 진짜. 자, 이거 좀 먹고. 맛있게 매운맛. 그렇게 맵지 않아. 먹을 때는 몰라요. 먹고 나면 막 더워져. 그러니까 겨울에 먹으면 좋아. 별로 안 매워. 별로 안 매워. 매운데 별로 안 매워. 제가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알죠? 사람들이 진짜 매워 진짜 매워 호들갑 떤 정도보다는 안 맵다는 거야. 매웁긴 매운데. 이거 뭐 하냐고요? 마른 샴푸. 생각해보니까 만두 기름이 있네. 만두 기름에 이게 헤어 제품처럼 됐네. 오늘은 레데리의 날입니다. 레데리 다 끝내고 졸업! 침착맨 따라서 레데리 사서 두 달 전에 엔딩 보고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 나도 침착맨 따라 샀는데 2회차 끝냄. <laughs> 우리 아서 수염 좀 이쁘게 해주시면 안 되나요? 네. 매운 거 땡겨서 불닭볶음면 야끼소바 끓이는 중이에요. <laughs> 매운 게 너무 땡겨서 육아 중이래. <laughs> 매운 게 땡겨서 육아한대.